예, 오늘이 5월 29일 왼쪽으로 둘러봐도 다 당선자시고 오른쪽으로 둘러봐도 다 당선자신데 저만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제 오늘 국회의원으로서는 마지막 임기가 되는 날짜입니다. 지난 수일간 집단 감염으로 확진자 수가 늘고 있습니다. 거의 한 자릿수로 줄어드는가 싶더니 추가로 새로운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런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야 하겠지만 감염병의 속성상 치료제와 백신이 나올 때까지 크고 작은 감염 파동이 반복될 가능성이 상존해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때마다 국민의 사회생활과 경제활동, 교육을 강력하게 중단시키는 것은 가능하지도 않고 바람직하지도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신속한 감염관리와 충분한 치료 능력입니다. 지금 우리는 신속하고 투명하게 대응할 정부, 헌신적인 의료진과 의료 역량, 그리고 무엇보다도 공동체와 자신을 위해 방역 수칙을 지켜주시는 건전한 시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코로나 감염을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당정은 다시 긴장을 다잡고 밀집 사업장, 고위험 시설에 대해 더욱 강력한 방역 지침과 관리감독 시스템을 구축을 해야 하겠습니다. 지자체에서도 현장 점검에 힘써 주시기 바라며 기업과 다중시설은 책임의식을 갖고 방역 지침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를 이기는 힘은 비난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이해와 연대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함께 힘을 합쳐 상호 방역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어제 오늘부터 초등학생들이 등교를 시작하는데 어머니들의 걱정이 누구보다도 아주 매우 큽니다. 그래서 수업도 굉장히 단축을 하고 있고 2부제를 수업한다거나 격일제로 한다거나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교육당국이 하고 있는데 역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시민들의 방역에 관한 공동체 의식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에서도 각별하게 그 점에 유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긴급재난지원금이 어제까지 97%의 가구에 지급됐습니다. 지급 2주 만에 사회 곳곳에서 소비 심리 회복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더러 비판적인 견해도 없는 건 아닙니다만 대체적으로 보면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시장의 경제 활성화를 가져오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3월부터 연속해서 크게 떨어졌던 소비자 심리 지수가 5월 들어서는 회복세로 접어들었습니다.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으로 지역 상권과 소상공인의 사정이 나아졌다는 뉴스가 많이 있습니다.
세계 경제가 예상보다 악화되고 있는 현실에서 내수 모멘텀을 지켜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당정은 한국판 뉴딜과 3차 추경을 준비해서 곧 국회에 상정할 예정입니다. 내수 진작과 경제 위기 극복을 위해 가능한 모든 기관이 협력하고 수단을 동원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특히 세계 경제 전체가 교역이 악화되고 있기 때문에 국내 내수를 진작시키는 것이 예전보다 상대적으로 훨씬 더 중요해졌습니다. 그런 점에서 3차 추경과 내년 예산 심의할 적에 각 위원회에서 내수하고 연결되는 그 효과 분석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각별하게 관심을 가지고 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 국난 속에 내일부터 21대 국회가 개시가 됩니다. 21대 국회는 코로나 국난 극복과 포스트 코로나 대비라는 시급한 과제를 안고 시작을 합니다. 지각국회, 늦장 개원이 허용돼선 결코 안 되겠습니다. 국회법에 따른 정시 개원으로 일하는 국회, 일하는 국회라는 것이 이제 아주 입에 밸 정도로 이제 모든 의원들한테 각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일하는 국회에 시동을 걸어야 합니다. 5일까지 의장단 선출을 마치고 8일까지 상임위원장 선출을 마쳐야 비로 추경을 바로 처리할 수가 있고 코로나 국난 극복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일하는 국회는 국민께 드린 약속이며 21대 총선에서 나타난 국민의 명령입니다. 민주당은 일하는 국회를 최우선으로 하고 관행을 핑계로 일하는 국회의 발목을 잡는 일은 결코 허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20대 국회까지 잘못된 관행을 가지고 21대까지 연장시키려고 하는 행위는 우리 당으로서는 절대로 허용하지 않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미래통합당에게 간곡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21대 국회 최고의 협치와 상생은 법정 시한 내에 개원과 일하는 국회입니다. 다시 한번 민주통합당이 변화된 정치 상황이라는 것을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에도 여기 언론이라든가 나와서 발언하시는 거 보면은 아직도 20대 국회의 미몽에서 벗어나지 못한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렇게 하시지 말고 새로운 국회는 정말로 변화된 국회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상 굉장히 엄정한 국회입니다. 그런 상황에 맞게끔 일하는 국회를 함께해 주시길 다시 한번 간곡하게 호소를 드립니다. 이상입니다.